네, 제가 오전에 미리 질문을 드렸습니다. 그 문서 송부 촉탁 사건, 어, 이건희 회장 측의 어떤 그 영업 비밀과 개인정보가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하셨습니까?
어, 위원님, 사실은 그 기록이 만 육천 쪽이어서요.
네.
당시에 지금 기록, 저, 한 그 사건을 접한 지가 지금 한 삼 년 정도 지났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어, 상당히 기록이 방대하고 해서 그게 사유가 또 영업비밀이라게도 그 부분 부분마다 또 해서 지금 그 만 육천 쪽의 어느 부분은 어떻고 또 지금 제가 그 부분을 좀 기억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대표적인 것. 그러니까 지금 참 제가 좀 약간 그렇게 답변하시니까 화가 나는데요.
예.
그 지금 사법부가요, 전부 전산화돼서 이름만 치면 그 이름과 관련된 판결문을 그리고 기록을 다 볼 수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실하게 답변하시려면 그 도와주시는 분들한테 그것을 그렇게 해달라고 말씀을 하셨어야죠. 그리고 시간이 충분했거든요. 오전에 미리 질의를 드렸고, 그래서 그런 식의 답변은 청문회에는 적합하지도 않고 어, 그런 답변을 국민들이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제가 부탁드리는데요. 만 육천 쪽이라고 하더라도 그 이건희 회장의 개인정보면 이건희 이름 치면 나올 거고요. 영업비밀이면 삼성 에스디에스 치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요약하셔가지고요. 어, 여섯 시 반부터 아마 저녁 식사가 할 테니까 그 제출해 주십시오. 그렇게 답변하시면 제가 이것은 받아들이기가 힘듭니다. 네. 왜냐하면 그 집행유예, 이건희 회장의 집행유예 문제는요. 후보자님이 삼성 측으로부터 속았다고 칩시다. 그러면 뭐 속았는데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뭐 그렇게 넘어간다고 할 수 있지만 물론 그걸 용서하겠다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까 뭐 최재천 의원님도 소리 높이고 그러셨는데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고 어, 좀 더 성의를 가졌으면 어, 그런 것을 방지할 수 있었습니다. 삼성 측이 그렇게 고의적으로 거짓 자료를 낸 것을 얼마든지 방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에, 그렇지 못한 것은 직무유기 내지는 과실이라고도 저희는 보여집니다. 아, 그래서 그것은 그렇게 한다고 치더라도 이 그 문서송부 촉탁 이 부분은요, 개인정보와 영업비밀의 범위를 어디까지로 할 것이냐에 상당한 논란이 있는 부분입니다.
그중에서 사십팔 쪽만이 그러면 과연 그 공개해도 되는 자료고 나머지 만 오천여 건의 페이지는 공개해서는 안 되는 자료인지 이것은 충분하게 저는 검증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음, 자료를 꼭 내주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케이비에스 그
의원님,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짧게 해주시죠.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요. 네.
예. 지금 의원님이 그 요청하신 자료는 지금 두 가지 좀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그 결국은 증거를 요청한 사건이 김천지원에서 판결이 내려져서 대구고등법원에 지금 저 항소가 돼가지고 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그와 관련해서 그 내용을 언급하는 것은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아, 비공개를 원하시면 제가 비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예,
왜냐하면요, 그, 그 판사, 고등법원 판사당, 판사 시절에 무엇을 보고 이런 결정을 내렸는지를 꼭 판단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정말 재벌 봐주기 판결이었는지 아니면 정당한 사유가 있었는지 국민에게는 알 권리가 있습니다.
예, 둘째는요.
그 다음에 첫째는요, 어, 더군다나 이것은 법원과 법원 사이의 문제입니다. 예를 들면 검찰과 법원 사이에 그런 일이 있-, 일어났다면 또 조금 생각해 볼 부분이 다 또 다른 여지가 있습니다. 검찰에서는 지나친 자료를 요구하는 경우가 가끔 있기 때문에 뭐 공정한 수사를 비-, 이유로. 그러나 이것은 법원과 법원 사이의 문제거든요. 법원과 법원 사이의 문제는 한쪽 법원에서는 공개하라고 하는데 유독 판사님만 공개 못하는 이유가 있는 것은 이건 분명히 논란거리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서의 소수자와 약자, 그, 그 다음에 거대 공영 재벌과의 그런 어떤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입니다. 일종의 그것이 그 재판의 성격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그런 그 답변은 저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다음, 네.
둘째, 두 번째 이유를 좀 말씀. 예, 둘째 이유는요. 지금 그 기록이 사실 이 확정이 돼가지고 검찰에 지금 넘어가 있습니다. 법원에서 확보할 수 있는 자료가 아니고.
아, 그럼 검찰에다 얘기하셔요. 자료, 자료 요청을 정식으로 하십시오. 청문회에서 필요로 한다고.
그 부분이 가능한지는
아, 그거는 당연히 검찰에 가 있겠죠. 그런데 보관을 거기서 하니까요.
예, 저로서는 좀 확답을 드리기가 좀.
아, 그러니까 요, 요청을 하시라니까요. 법원행정처에다 정식으로 요청을 하세요. 저기 다 나와 계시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혼자서 그렇게 고집 피우시지 마시고 저희가 청문회, 민주당 청문회 이름으로 요청하는 거니까요. 요청을 하십시오. 아시겠습니까?
그 웃을 일이 아닙니다, 그거는.
아, 아, 아니 그런 취지가 아니고요, 의원님. 저 사실은 더 좀 드릴 말씀이 있는데 좀 예.
어, 하십시오, 그러면. 네.
우선 뭐 그거는 뭐 지금 의원님이 요청하시라고 한다면 뭐 제가 요청할 용의는 있습니다만은 그것이 지금 이 의원님이 알고자 하시는 부분 판단하는데 종국적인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은 그 당시에 저희 재판부로서는 어, 그런 판단을 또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좀 있었습니다.
그 무슨 상황이 있었습니까? 그걸 설명해 보셔요.
예, 저희가 그 에스디에스 사건을 판결을 선고한 건 이천구 년 팔월 십사일입니다. 그런데 쌍방이 상고를 제기하지 않아서 이천구 년 팔월 이십이일에 확정이 됐습니다. 기록이 확정이 되면은 법원은 지체 없이 기록을, 확정 기록을 검찰청에 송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부를 판단하기 위해서 저희 재판부에 부여되었던 기간은 딱 일주일입니다. 근데 저희가 그런 신청을 검토해가지고 그 사십팔 쪽을 교부한 것이 확정돼가지고 기록을 송부하는 시점인 팔월 이십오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저희 재판부로서 나머지 만 육천 쪽을 지금 의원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저희가 그 소명서에 의해서 결국은 그건 저희가 말씀드렸지만은 본안 재판이 아니고 그 당시 그건 일건으로서 기록은 내려와 있지만은 저희 심판 대상에서 제외된 사건이었습니다. 그 쟁점이 원래가 네 개였었는데요. 바로 에버랜드에 관련된 부분이어서 에버랜드 사건은 당시에 저희 재판부의 심판 대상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재판 중에도 확인, 그거는 보아서도 안 됐고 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면 지금 말씀을 요약하면 삼성 측의 요구를 그냥 백 퍼센트 받아들이신 건가요?
어, 그런 취지는 아니고요.
그러면요.
그러니까 결국은 본안 판단을 위한 기록 확인 정도로 그것은 할 수, 이미 한 상태도 아니었을 뿐만 아니라 할 수도 없었고 일주일에 허여된 기간 중에 기록
그럼 사십팔 쪽이라는 결정은 누가 내렸습니까?
저희 재판부가 내렸습니다.
어떤 근거것을 근거로 내렸습니까?
어, 그러니까 지금 저희 재판부 사정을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본안에 관한 판단이 아니기 때문에 이 사건에 대해서 유죄나 유죄를 인정하느냐 무죄를 인정하느냐라든지 저희가 뭐 무슨 책임 여부를 가리는 게 아니라 문서 송부 촉탁 신청 그 자체에 대해서만 답변을 줘야, 줘야 아, 주, 주는 것을 충분했기 때문에 그 판단에 필요한 범위 내에서만 기록을 검토하면 됐습니다. 그래서 그 범위 내에서는 저희 재판부로서는 충분히 검토를 했었고요. 그래서 그게 일주일 내에 이루어진 판단입니다. 그리고 또 그런 판단의 배경에는 또 신청인에게 사후적인 권리구제 절차가 있었습니다. 저희 재판부는 일주일이라는 제한된 시간밖에 없었지만은 기록이 인계돼 가면 검찰청으로 넘어가면 확정 기록이 넘어가면 형사소송법 규정에 의해서 시간의 제약이 없이 기록에 열람 등본을 신, 저, 열람 등사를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검찰청으로 일주일 후에 넘어간 이후에는 얼마든지 신청인이 그 기록을 볼 수가 있고요. 그 검찰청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부해서 못 주겠다고 판단할 할 경우에는 그에 대해서 불복하는 절차까지 형사소송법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런 점까지를 두루 고려해서 당시 그런 판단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 사정을 헤아려 주셨으면 합니다.
아까는 대답을 이렇게 안 하시고요. 개인의 신상정보나 영업비밀을 공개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랬다고 답변을 하셨어요. 그러면 그 답변의 내용은 결과적으로는 만 육천 쪽으로 어느 정도는 내용을 파악하고 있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이 좀 설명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설명이 부족해서 그러면 우리는 일주일밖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아, 이거 이, 더 이상 할 수가 없었다.
네.
저는 그런 것은 재판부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얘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럼 국민들이 재판부를 어떻게 믿겠습니까, 앞으로?
저희로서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문서송부 촉탁 신청에 응할 정도의 충분한 검토는 이루, 했다는 취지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게 예를 들면은 본안 사건에서 형사사건에 있어서 유죄냐 무죄냐를 판단할 정도로 정밀하게 기록을 정사해가지고 보았느냐. 그건 그 당시에 일주일이라는 시간밖에 허여되어 있지 않, 않았고요. 또 저희 재판부로서는 당시에 일주일마다 팔월 십사일 그 에버랜드, 아니, 삼, 에스디에스 사건이 선고되었고 바로 일주일 후인 이십일일에도 이미 구속 사건을 포함해 다수의 사건 본안 판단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판결을 작성해갖고 집필해갖고 그런 모든 일을 제껴놓고 어, 그것만 전적으로 매달려서 판단을 했다고 한다면은 어, 의원님 지금 질의에 답변할 수 있을 만큼 구체적인 내용을 지금 말씀드릴 수 있었겠지만은 그런 정도의 심사를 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그 요구에 우리가 당부에 대해서 판단할 정도만 심사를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제 머릿속에 구체적인 내용 같은 것이 지금 기록이 지금 남아있지 않은 것입니다.
자, 그렇지만 통상적으로요. 그 당사자인 경우에 재판 기록의 그 열람과 복사의 범위 이것을 제한합니까?
어, 통상적인 사건 경우에는 어, 우선 두 가지 이 사건하고 다른 경우가 다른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당사자가 일반적으로 이의가 없고 그 두 당사자가 사실은 민사사건에 필요하다거나 할 경우에 민사사건에 있어서도 당사자이지만 형사사건에서도 피고인이거나 피해자의 관계에 있어서 서로 이해관계가 엇갈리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서의 특징은 바로 그 송부촉탁을 신청한 제일모직이 그 사건에 있어서의 피고인이나 피해자가 아니라 제삼자적 지위에 있습니다. 따라서 그 소송 관계는 형사소송법 규정에 의해서 자기 형사소송 기록에 대해서 송부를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해관계로서 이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특수성 때문에 다른 통상적인 사건과 달랐다는 점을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그런 특수성이 있지만 제일모직 소액주주와 그 다음에 이런 인수권을 포기한 제일모직 이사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요, 똑같은 주주입니다. 그러면 주주가 주주로서의 어떤 자기의 역할과 그 회사가 제대로 경영했는지를 감시하기 위해서는 저는 그러한 자료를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지금 후보자님의 설명은 저는 그것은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하여튼 아쉬운 부분은 하여튼 그 후에 어, 과정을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은 기록이 검찰로 인계된 이후에
글쎄 기록이 검찰로 인계된 거는요, 그건 우리나라의 그 기록 보관과 관련해서 그 일제시대 때부터 내려오던 그 잘못된 것입니다. 사실은 이게 법원에 보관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뭐 이것은 뭐, 뭐 어쩔 수 없이 지금 고쳐지지 않은 상황이라고 하고, 그거를 핑계로 해서 지금 이렇게 대답하시는 건 옳지 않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 대답을 하십니까? 그건 아니죠. 그리고 더군다나 이 사건이 삼성 재벌과 소액주주 간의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재판을 하시면 안 되는 사건입니다. 이것은. 제가 이따 추가로요. 어, 그 후보자님이 생각하는 어떤 지금까지의 그 재벌과 소액주주의 관계와 우리 보통 그 일반 국민들이 생각하는 재벌과 소액주주의 관계에는 상당한 괴리가 있습니다. 지금 모든 재판, 그 재판의 지금 형태를 제가 쭉 보니까요. 그 부분에 대한 그 사고를 고치지, 고치지 않는 한 대법관을 하시면 안 됩니다.
예, 박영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우원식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